한국은 지리적으로는 좋지만 주변 상황이 별로 좋은 상황은 아닌데요. 군사력 상위권 나라들 사이에서 작은 땅을 안고 꿋꿋이 오랫동안 나라를 유지하며 버텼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곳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을 정도로 큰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아마 한 번쯤은 궁금해 했을 주제가 있습니다. 과연 한국은 지금 위치인 동아시아가 아닌 유럽으로 간다면 어떤 지위를 얻게 될까? 이에 대해서 해외 커뮤니티에 글이 하나 올라와 많은 외국인의 관심과 토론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냥 지금 아무런 변화 없이 오로지 위치만 유럽으로 갔을 때 유럽의 군사력 1위인 프랑스와 비교한 글입니다. 그럼 먼저 외국인의 반응 보기 전에 한국과 프랑스의 전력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2021년 기준 한국은 군사력 6위, 프랑스는 7위에 올라 있습니다. 땅 크기는 프랑스가 한국보다 약 6.5배 큽니다. 한국 인구 5,200만 명, 프랑스 6,700만 명이고 현역 한국 60만, 프랑스 30만, 가용병력 한국 2,500만, 프랑스 3,000만, 경제활동 인구 한국 2,100만, 프랑스 2,800만, 예비군 한국 310만, 프랑스 4만, 국방예산 한국 480억 달러, 프랑스 480억 달러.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비교입니다. 아무래도 한국은 군대를 의무적으로 가기 때문에 현역과 예비군에서 큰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요. 의외로 그 외 것들은 비슷합니다. 그럼 바로 육군입니다. 전차 한국 2600대, 프랑스 400대, 장갑차 한국 14,100대, 프랑스 6,400대, 자주포 한국 3,000대, 프랑스 110대, 견인포 한국 3,800대, 프랑스 12대, 로켓포 한국 550대, 프랑스 13대. 사실 육군에서는 딱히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압도적인 차이가 납니다. 다음은 해군입니다. 항공모함 한국 0척, 프랑스 1척, 헬기 항공모함 한국 1척, 프랑스 3척, 구축함 한국 12척, 프랑스 11척, 호위함 한국 14척, 프랑스 15척, 초계함 한국 18척, 프랑스 18척, 잠수함 한국 22척, 프랑스 10척, 연안경비함 한국 26척, 프랑스 15척, 기뢰함 한국 11척, 프랑스 17척. 단순 숫자로만 비교해서 한국과 프랑스가 비슷한 전력을 갖춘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중요한 것은 프랑스는 10척이 모두 원자력 잠수함, 즉 핵잠수함입니다. 또 통계에는 없는 상륙함이나 기타 전력을 더하면 해군에서는 프랑스가 한국보다 우위로 보는 것이 맞겠죠. 마지막으로 공군입니다. 전투기 한국 400기, 프랑스 270기, 공격기 한국 74기, 프랑스 0기, 수송기 한국 41기, 프랑스 120기, 훈련기 한국 296기, 프랑스 170기, 특수임무기 한국 30기, 프랑스 46기, 공중급유기 한국 4기, 프랑스 23기, 헬리콥터 한국 730기, 프랑스 430기, 공격 헬기 한국 110기, 프랑스 70기.
여기까지가 공군입니다. 제가 찾은 자료가 잘못된 건지 모르겠지만 공군 공격기는 0대로 나오네요. 하지만 해군 공격기는 존재합니다. 말 그대로 해군 공격기라 공군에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한국보다 좀 적은 느낌을 받지만 프랑스가 7위로 평가받아도 이상하지 않을 것이 아무래도 핵을 보유했기 때문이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그럼 과연 한국이 유럽으로 이사갔을 때와 유럽 군사력 1위인 프랑스와 붙게 되었을 때 외국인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해외 반응 살펴보겠습니다. 2020년 군사력 순위는 한국이 6위인데 나는 이것을 동의하지 않아. 순위에는 국토면적, 인구수, 도로 길이, 기타 한국이 불리한 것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다. 정말 제대로 된 군사력만 포함시킨다면 한국은 4위가 적당하다. 그래, 적어도 일본은 이길 거라 생각한다. 그리고 프랑스와 그들이 붙게 된다면 한 달 이상 버티지 못할 거야. 하지만 한국은 핵이 없고 프랑스는 보유하고 있다. 이것은 매우 큰 차이이며 한국이 프랑스를 이기지 못하는 이유이다. 남한이 한국이 되는 순간 그들도 핵을 보유하게 돼. 그리고 지금보다 군사력은 훨씬 더 강해질 거야. 아마 중국과 비슷한 수준까지 올라설 거라 생각한다. 하지만 이 글은 남한이니까 핵이 있는 프랑스가 유리하지. 글쎄, 프랑스는 핵이 있기 때문에 어디랑 붙더라도 최소한 지진 않아. 그래서 나는 이 토론에서 핵은 제외해야 된다고 생각한다. 핵을 제외한다면 프랑스만 단독으로 한국을 상대하는 게 아니라 프랑스와 영국군이 상대해야 한국과 비슷한 수준이 된다. 한국이 가장 무서운 점은 300만의 예비군이야. 그들은 일반 시민이지만 언제든 군인이 될 수 있다. 한국이 유럽에 어디로 옮겨질지도 굉장히 중요하다. 만약 독일이나 스위스 위치로 온다면 프랑스가 이길 확률은 0에 가까워. 한국 육군은 괴물이니까. 다만 아일랜드나 불가리아, 그 외에 섬으로 옮겨진다면 프랑스도 이길 가능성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니야. 매일이 싸움을 대비하고 있는 한국과 프랑스는 사람들의 기본적인 마음가짐부터 다르기 때문에 다른 나라에서 도와주지 않는 한 이기기 힘들다. 한국의 군사력 증강은 비현실적이야. 오래전 영국이 한국을 도와줬다는 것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 영국이 도와준 몇 안 되는 나라니까. 지구에서 가장 같은 그곳으로부터 나라를 지키고 있는 곳이 한국이야. 유럽 사람들과 정신력부터 다르다. 한국이 유럽으로 온다면 우리는 그들이 지키는 유럽에서 지금보다 더 안전한 삶을 살면 돼. 왜 싸우려고 해? 한국의 자주포와 무기를 사용하고 있는 나라로서 그들과 싸움을 선택하는 것보다 평화를 선택하는 것이 옳다는 것을 안다. 프랑스를 응원하지만 피해가 커지기 전에 항복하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이 될 거야.
한국 육군이 프랑스와의 대결에서 얼마나 활약하는지에 따라 승리가 결정될 거야. 만약 프랑스가 육군이 활약하지 못하도록 막을 수만 있다면 한국은 프랑스를 이기지 못해. 한국이 유럽으로 온다면 미국 대 아시아 구도에서 유럽도 손을 내밀 수 있는 수준은 될 거야. 유럽은 오랜 안전에 익숙해졌고 여러 나라가 하나라는 느낌이 강해서 위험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점점 군사력이 약화되고 있다. 하지만 한국은 매일 국방비 규모를 늘리고 있으며 군사력을 키우고 있기 때문에 단순히 프랑스와 비교한다면 시간이 지날수록 격차가 벌어지겠지. 한국 국방비는 대부분 구식에서 신식으로 바꾸는 데 사용하고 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수한 것은 사람들이야. 서울에서 탱크를 운전할 수 있는 사람을 모집하면 적어도 프랑스 현역보다 많을지도. 가장 무서운 사람은 자신이 얼마나 강한지 모르는 사람이다. 한국은 지금 얼마나 강한지 모르고 계속 군사력을 증가시키고 있어. 큰 전력 차이가 있지만 오로지 핵 하나로 그것들이 무시되고 있다. 핵이 얼마나 무서운 무기인지 알 수 있어. 한국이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은 핵인데 왜 그것을 만들지 않는지 궁금하다. 나는 폴란드가 한국의 K2 블랙팬서 주력 전차를 구입하기를 바란다. 중국, 러시아, 일본에 둘러싸여 있으면 강력한 군대가 될 수밖에 없다. 인도와 한국은 같은 적을 바라보고 있다. 그러니 우리는 사실상 동맹이라고 볼 수 있어. 프랑스뿐만 아니라 모든 유럽 나라와 싸워도 한국을 이기지 못해. 그들은 두 개의 군대를 가지고 있다. 한국 군대 그리고 BTS의 군대. 나라 규모로만 봤을 때 한국 군사력은 굉장히 인상적인 상승을 하고 있어. 어쩔 수 없는 것이 한국은 주변 강대국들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자유를 위해서 강력한 군사력이 필요해. 하지만 유럽으로 온다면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지금처럼 군사력이 상승하진 않겠지. 하지만 지금 기준으로 유럽으로 온다면 모든 유럽 나라가 한국 행동에 매우 민감해질 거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